병실 천장에 희미한 조명이 제 시야 끝에 걸려 있었습니다. 수면제가 몸속 깊이 스며들면서 의식이 흐릿해지는 게 느껴졌지만 저는 깨어 있었습니다. 완전히. 그리고 그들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길어야 사흘입니다. 간부전이 너무 빨리 진행되고 있어요. 최 박사의 목소리였습니다. 제가 10년 넘게 신뢰해온 주치의. 그 사람이 제 남편에게 속삭이는 말을 듣는 순간 온몸의 혈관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눈을 뜨지 않았습니다. 숨소리조차 바꾸지 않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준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평소보다 낮고 묘하게 차분했습니다. 그 순간 제 손을 잡는 따뜻한 감촉이 느껴졌습니다. 항상 그랬던 것처럼 부드럽게 제 손등을 쓰다듬는 그의 손. 3년간 저를 보살펴주던 그 손길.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그 손에서 온기가 아니라 소름이 느껴졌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박사가 나간 모양이었습니다. 그리고 준호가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제 귓가에 그의 숨소리가 닿았습니다. 겨우 3년이었어. 그가 중얼거렸습니다. 이 지긋지긋한 연기도 이제 끝이야. 당신의 모든 재산, 한미그룹의 모든 것, 이제 곧 내 거야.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지만 저는 얼굴 근육 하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3년. 그가 말한 숫자가 머릿속에서 울렸습니다. 우리가 결혼한 지 딱 3년이었습니다. 알아? 당신 회사 미화원들한테까지 고개 숙이며 살았던 날들을. 가난한 집 아들로 태어나서 얼마나 무시당했는지. 당신이 날 선택했을 때 사람들 눈빛을 봤어. 회장님께서 돈도 없는 남자를 왜 택하셨대? 하는 그 조롱 섞인 눈빛들. 그의 목소리에 오래된 원망이 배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사랑했다고 믿었던 이 남자가 처음부터 저를 사랑한 적이 없었다는 것을, 아니, 사랑이 아니라 복수의 대상으로 저를 택했다는 것을. 당신이 이룬 성공이 너무 눈부셔서 미쳤어. 맨몸으로 재벌을 일으킨 여자. 모두가 칭찬했지. 하지만 나한텐 그게 독약이었어. 왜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데 당신은 모든 걸 가졌냐고. 그래서 생각했지. 당신 것을 빼앗으면 그게 공평한 거라고. 일주일 전 독일에서 받은 극비 보고서가 떠올랐습니다. 제 혈액과 모발에서 검출된 희귀 독극물. 몇 달간 소량씩 축적되어 간을 서서히 파괴하는 물질.
그 결과지를 받았을 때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누가 왜? 그런데 지금 그 답이 제 귓가에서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완벽한 순정남 연기 힘들었어. 당신 기분 맞춰주고 착한 남편 노릇하는 거. 하지만 이제 안 해도 돼. 당신은 곧 없어질 테니까. 준호의 손이 제 머리카락을 쓰다듬었습니다. 그 손길이 역겨웠지만 저는 참았습니다. 지금 눈을 뜨면 증거를 남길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을 법정에 가져갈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사흘이라고 했지? 그럼 장례식 준비를 해야겠네. 아, 유언장은 내가 이미 준비해뒀어. 당신이 나한테 모든 걸 남긴다는 내용으로. 변호사도 내 편이야. 돈으로 다 해결했거든. 그가 일어서는 기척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이마에 입을 맞췄습니다. 사랑이 아니라 소유의 표시처럼 느껴지는 키스였습니다. 잘 자, 여보. 곧 편해질 거야. 문이 닫혔습니다. 그의 발소리가 복도로 멀어졌습니다. 그제야 저는 눈을 떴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그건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분노였습니다. 그리고 배신감이었습니다. 저는 이 병실에서 죽을 수 없었습니다. 아니, 죽는다 해도 준호의 계획대로는 절대 죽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평생 일궈온 한미그룹을, 제 피와 땀으로 세운 제국을 저를 파괴한 남자에게 넘겨줄 수는 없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사흘. 제게 남은 시간은 사흘. 그 안에 준호를 무너뜨리고 제 재산을 지킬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몸은 독으로 파괴되어 가고 있었지만 제 정신만은 그 어느 때보다 또렷했습니다. 복수? 그 단어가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저는 죽어가고 있었지만 동시에 가장 치밀한 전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강준호, 당신은 실수했습니다. 저를 너무 일찍 죽인다고 자백했으니까요. 이제 싸움이 시작됩니다. 준호가 나간 지 10분쯤 지났을까요? 복도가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온몸이 납덩이처럼 무겁고 간 부위에서 둔한 통증이 밀려왔지만 참았습니다. 지금은 아플 시간이 없었습니다. 침대 옆 서랍을 열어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최재민 변호사의 번호를 찾았습니다. 그는 제 회사 고문 변호사가 아니라 15년 전 제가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 무료로 법률 자문을 해주던 사람이었습니다. 준호가 매수할 수 없는 몇 안 되는 사람 중 하나였습니다. 통화 버튼을 누르려는 순간 문이 열렸습니다. 저는 재빨리 핸드폰을 이불 속에 숨겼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회장님, 청소 들어가겠습니다. 다행히 준호가 아니었습니다. 병실 청소를 담당하는 미화원이었습니다. 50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성이 조용히 들어와 쓰레기통을 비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여성을 유심히 바라봤습니다. 김미소. 명찰에 적힌 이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1년 전쯤 이 병원에 입원했을 때도 봤던 얼굴이었습니다. 항상 조용히 눈에 띄지 않게 일하던 사람. 그런데 그날따라 그녀의 눈빛이 유난히 맑아 보였습니다. 고단한 삶이 얼굴에 새겨져 있었지만 그 눈만큼은 거짓이 없어 보였습니다. 김 미소 씨. 제 목소리에 그녀가 놀라 저를 바라봤습니다. 회장님, 깨어 계셨어요? 불편하시면 나중에 올게요. 아니에요. 잠깐만 있어주세요. 저는 그녀를 불렀습니다. 직관이었습니다. 이 사람이라면 믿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준호에게 매수당하지 않을 것 같다는. 그녀는 조심스럽게 침대 곁으로 다가왔습니다. 부탁이 하나 있어요. 제 핸드폰으로 이 번호에 전화를 걸어주시겠어요? 저는 최 변호사의 번호를 보여줬습니다. 미소 씨는 당황스러워했지만 제 절박한 표정을 보고는 조심스럽게 핸드폰을 받았습니다. 통화가 연결되자 저는 최대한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최 변호사님, 저 한유진입니다. 지금 당장 병원으로 와주세요. 공증인과 정신과 의사를 동반해서요. 극비로요. 제게 시간이 없습니다. 전화를 끊고 저는 미소 씨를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에 걱정과 두려움이 어려 있었습니다. 미소 씨, 제 말 들어주시겠어요? 회장님. 저는 곧 죽습니다. 며칠 안에요. 그리고 제 남편이 저를 죽이고 있어요. 미소 씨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가 평생 모은 재산을, 한미그룹의 모든 것을 미소 씨에게 물려주고 싶어요. 그게 무슨... 들어만 주세요. 저한텐 선택지가 없어요. 제 친척들은 모두 준호 편이에요. 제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지금 이 순간 당신밖에 없어요. 미소 씨는 뒤로 물러서려 했습니다. 당연한 반응이었습니다. 갑자기 엄청난 재산을 준다는 말을 누가 믿겠습니까? 무서우시죠? 저도 압니다. 하지만 제 부탁을 들어주시면 당신은 평생 일하지 않아도 될 만큼의 돈을 갖게 돼요. 대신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제 남편을 세상에 알려주세요. 그가 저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1시간 후 최 변호사가 도착했습니다. 그는 공증인 한 명과 독립적인 정신과 의사를 데려왔습니다. 모두 준호와 관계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유진 씨, 정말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최 변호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 정신이 온전한지 확인해 주세요. 영상으로 남겨주시고요. 정신과 의사가 여러 질문을 던졌습니다. 제 이름, 오늘 날짜, 지금 있는 장소, 간단한 계산 문제들. 저는 모든 질문에 또박또박 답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앞에서 말했습니다. 저 한유진은 온전한 정신으로 이 유언을 남깁니다. 제가 소유한 모든 재산을 김미소 씨에게 상속합니다. 미소 씨는 구석에서 떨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를 바라보며 계속 말했습니다. 한미그룹의 모든 주식, 부동산, 예금, 이 모든 것은 제가 혼인 전에 취득한 고유 재산입니다. 남편 강준호는 이 재산에 대한 어떠한 권리도 없으며 상속에서 완전히 제외합니다. 공증인이 서류를 펼쳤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펜을 잡았습니다. 서명을 하는 동안 온몸에서 힘이 빠져나가는 게 느껴졌습니다. 독이 제 몸을 더 빠르게 잠식하고 있었습니다. 미소 씨. 저는 그녀를 불렀습니다. 미소 씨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이 재산으로 좋은 일 해주세요. 준호 같은 사람들이 더 이상 나타나지 않게. 가난이 사람을 괴물로 만들지 않게. 회장님. 미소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도 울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아직 할 일이 남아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준호가 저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꼭 밝혀주세요. 최 변호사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최 변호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모든 서류가 완성됐습니다. 공증까지 마쳤습니다.
이제 법적으로 완벽했습니다. 창밖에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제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걸 온몸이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미소 씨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마워요. 제 마지막 복수를 함께 해줘서. 그날 새벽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준호가 원했던 대로 죽어가고 있었지만 그가 원했던 결말은 절대 맞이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과 함께 제 마지막 전쟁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유진 회장의 장례식은 화려했습니다. 서울 시내 최고급 장례식장에 재계 인사들이 몰려들었고 조화가 복도를 가득 채웠습니다. 그 한가운데서 강준호는 완벽한 슬픔을 연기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조문객들에게 고개를 숙이는 그의 모습은 헌신적인 남편 그 자체였습니다. 고인께서 편히 잠드시길. 회장님 없는 한미그룹이 걱정입니다. 준호 씨가 잘 이끌어 주셔야. 조문객들의 위로 속에 섞인 기대를 준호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그를 차기 한미그룹의 주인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는 속으로 미소 지었습니다. 3년간의 인내가 드디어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습니다. 장례를 마친 다음 날 준호는 최재민 변호사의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유산 상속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는 자신감 넘치는 얼굴로 사무실 문을 열었습니다. 최 변호사님, 바쁘신 와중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앉으시죠, 준호 씨. 최 변호사의 표정이 평소보다 굳어 있었지만 준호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유롭게 소파에 앉았습니다. 유언장 집행을 시작하고 싶은데요. 그러시군요. 최 변호사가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준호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수천억 원대의 재산이 적힌 그 서류를. 하지만 최 변호사가 건넨 서류를 펼치는 순간 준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이게 뭡니까? 고인의 최종 유언장입니다. 공증까지 마친. 준호는 서류를 움켜쥐었습니다. 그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김미소? 이게 누구죠? 미화원이잖아요. 이 여자가 왜 여기 나와요? 고인께서 모든 재산을 김미소 씨에게 상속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말도 안 돼. 준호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의 잘생긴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이건 조작이에요. 분명 저 여자가 회장님을 강압했거나 아니면 당신이 조작한 거예요. 증거가 있습니다. 최 변호사가 태블릿을 켰습니다.
화면에 유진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병실에서 온전한 의식으로 또박또박 유언을 남기는 그녀의 모습, 정신과 의사의 확인, 공증인의 입회, 모든 것이 완벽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준호는 그 영상을 보며 온몸이 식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유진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독을 먹인 것을, 그의 계획을, 모든 것을. 이건 무효예요. 반드시 무효 소송을 제기하겠습니다. 준호는 소리를 지르며 사무실을 나갔습니다. 그로부터 2달 뒤 법정이었습니다. 준호는 최고의 변호사들을 고용했습니다. 유진의 친척들도 그의 편에 섰습니다. 모두가 거액의 재산을 나눠 가질 생각에 들떠 있었습니다. 고인은 병으로 인해 정상적인 판단력을 잃었습니다. 피고 김미소는 이를 악용해 재산을 편취하려 했습니다. 준호 측 변호사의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최 변호사는 침착하게 증거들을 제시했습니다. 정신과 의사의 감정서, 녹화된 영상, 그리고 결정적으로 독일에서 받은 독성 검사 보고서. 고인의 혈액에서 희귀 독극물이 검출됐습니다. 이 독은 수개월에 걸쳐 소량씩 투여된 것으로 보입니다. 법정이 술렁였습니다. 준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재판장님, 이것은 근거 없는. 그리고 고인은 생전에 이 사실을 알고 계셨고 온전한 정신으로 유언을 남기신 것입니다. 판결은 명확했습니다. 유언장은 유효. 준호의 패소. 그는 한 푼도 받을 수 없게 됐습니다. 법정을 나서는 준호의 뒤를 기자들이 따라붙었습니다. 그의 얼굴이 신문 일면에 실렸습니다. 재벌 회장 독살 시도 의혹. 세상이 그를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날 밤 준호는 김미소를 찾아갔습니다. 이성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유진이 남긴 덫을 보지 못한 채 내가 감히 회장 행세를 해? 그 돈은 내 거야. 미소는 두려워했지만 침착했습니다. 최 변호사가 준비시킨 녹음기가 그녀의 가방 안에 있었습니다. 준호 씨, 진정하세요. 이건 회장님의 뜻이었어요. 뜻? 내가 3년 동안 얼마나 참았는데 저 여자한테 굽신거리고 착한 남편 노릇하면서. 준호는 미소의 팔을 거칠게 잡았습니다. 내가 한유진을 어떻게 없앴는지 알아? 독이야, 독. 몇 달 동안 조금씩 먹였지. 그 여자가 죽어가는 걸 보면서 웃었어. 미소는 공포에 떨었지만 녹음기가 모든 것을 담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준호는 계속 고백했습니다. 자제력을 잃은 채 당장 상속 포기서에 사인해. 안 그러면. 그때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경찰 특공대가 들이닥쳤습니다. 최 변호사가 신고한 것이었습니다. 강준호, 살인 및 살인미수, 협박 혐의로 체포합니다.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 준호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유진이 모든 것을 계획했다는 것을, 자신은 그녀가 파놓은 완벽한 덫에 걸려든 것뿐이라는 것을. 한유진, 그 여자가. 준호는 무릎이 꺾였습니다. 6개월 후 선고 공판이었습니다. 피고인 강준호에게 징역 22년을 선고한다. 방청석에 앉은 김미소는 눈을 감았습니다. 유진 회장의 복수가 완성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로부터 1년이 지났습니다. 미소는 한미그룹의 재산을 물려받았지만 사치스러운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대신 한유진 희망재단을 설립했습니다. 가난 때문에 꿈을 포기해야 하는 청년들을 돕는 재단이었습니다. 미소는 스스로 사회복지학을 공부했습니다. 밤늦게까지 책을 읽고 강의를 들었습니다. 유진이 믿고 맡긴 재산을 제대로 쓰기 위해서였습니다. 재단 사무실에 유진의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미소는 그 사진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회장님, 약속 지켰어요. 준호 씨는 벌을 받았고 이 재산은 좋은 곳에 쓰이고 있어요. 사진 속 유진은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마치 잘했어요 라고 말하는 것처럼. 유진의 복수는 단순히 악인을 벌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선한 사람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고 세상을 조금이나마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선택은 죽음 너머에서도 계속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